친구 만나러 갈 때 하는 화장 보여줄게. 일단은 이 이니스프리 선크림 발라줘. 이 정도? 이게 나의 기름기를 잘 잡아준다고. 응, 스킨케어 다 끝난 단계에서 이거 발라야 하는데. 목도 타면 안 되니까 목에도 살짝 발라줬어. 그리고 이 루나 컨실러로 눈 밑이랑 여기 눈썹 정리 잘 안 된 데에다가 이렇게 퍼지게 손으로 한번 해줘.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줘. 근데 내가 지금 브러쉬가 좀 빨아가지고 이거밖에 없어. 이걸로 토닥토닥 해줘. 귀찮은데. 지금 또 말리기가 또. 셰딩한 이 분장할 때 남아있던 걸로 광대 아래 갖고 여기 턱인데 갖고. 근데 절대 이쪽으로 오면 안 돼. 그럼 막 사람이 안 되게 초췌해 보여. 그리고 내 코쉐딩법 공부한 사람들 있던데 여기다가 동안이고 싶을 때는 이렇게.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아까 썼던 그 선크림 있지? 일단 살짝 발라 이렇게 해줘. 섀도우 그냥 이렇게 섀도우로. 그리고 섀도우도, 아니 아이라인도 섀도우로. 거의 끝. 뷰러랑 어씨 립만 발라주면 돼.